아, 안녕하세요. 어, 가치경제 박명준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인류에게 다가오고 있는 어, 세 가지 큰 위기에 대해서 어, 만약에 가치주의 경제에서는 이러한 세 가지 위기를 어떻게 어, 대처하게 되는지를 말씀드리는 세 번째 영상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는 가치주의 경제에서는 어, 경제 위기가 존재하지 않는다 는 말씀 먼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음, 자원의 위기가 늦추어진다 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오늘 영상의 제목은 어, 가치주의 경제는 환경의 위기를 막는다 입니다. 우리, 우리 인류에게 다가오고 있는 세 가지 큰 위기는 어, 이미 말씀드린 대로 어, 경제 위기와 자원 위기 그리고 환경의 위기가 있습니다. 경제 위기보다는 어, 자원의 위기가 더 심각한 위기이며 어, 자원의 위기보다는 환경의 위기가 더 큰 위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환경의 위기는 어, 물리적 환경 훼손, 그리고 화학적 환경 오염, 그리고 생물학적 환경 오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세 가지의 경우에 어, 환경의 위협이 어, 지금 우리 인류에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아, 가치주의 경제는 이러한 환경의 위기가 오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점을 오늘 영상에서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가치주의 경제의 핵심적인 내용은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어, 하나는 어, 가치를 매기는 근거가 되는 가치인자가 정해져 있고 어, 이것으로 모든 재화나 서비스의 가치를 산정해서 누구나 해당 재화나 서비스의 가치가 얼마인지를 객관적으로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이때 사용하는 가치인자는 에너지 가치와 시간 가치, 그리고 정신 가치이며 이들 세 가지 가치 인자는 모두 시간이라는 인자로, 어, 즉 다시 말해서 시간 가치로 표현, 변환해서 표현될 수 있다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어, 분들이시라면 앞서 올린 영, 여러 영상들을 찾아서 보시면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가치주의 경제만이 가지는 어, 핵심적인 두 번째 내용은 권장 가격 모델입니다. 음, 이것은 자본주의에는 전혀 없는 내용입니다. 어, 가치주의 경제에서는 어떠한 재화나 서비스의 가치를 산정할 때에 이 권장 가격 모델을 사용하며 이것은 소비자 가치, 공급자 가치, 그리고 사회적 가치 합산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소비자 가치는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소비자가 구매를 통해서 얻게 되는 어, 가치를 나타내고요. 공급자 가치는 소비자 가치로 산정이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공급자가 해당 재화나 서비스를 공급하기 위해서 소모해야 하는 가치의 총합을 어, 의미합니다. 어, 사회적 가치는 재화나 서비스를 공급하는 과정이나 그 이후에 발생하게 되는 사회적, 가, 사회적 가치의 증감을 어, 나타내게 됩니다. 음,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은 어, 가치주의 경제에는 어, 어, 권장 가격 모델이 있고 여기에는 어, 사회적 가치가 포함된다는 것이죠. 이 사회적 가치는 자본주의에서는 재화나 서비스의 가격 모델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즉 자본주의에서는 어, 가격 모델이라는 것이 마땅하게 정해져 있지 않으며 공급자가 아무런 근거 없이 어, 어, 거래하고자 하는 가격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경우라면 해당 재화나 서비스를 공급하는 데 소모하는 모든 비용을 구해서 합산을 하고 여기에 적절한 이윤을 붙여서 소비자에게 내놓을 가격을 설정을 하게 되겠죠. 어, 이것은 공급자가 거래를 통해서 손해보지 않고 이익을 취하는 가격 구조가 어, 되는 것입니다. 아, 단지 그뿐입니다. 자본주의에서는 공급자가 거래할 만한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하고 어, 이거, 이것이 거래가 성세, 성사되기만 하면 결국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거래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어, 공급하는 해당 재화나 서비스가 어떠한 유해성이, 사회적인 유해성이 있든지 상관없이 거래가 되기만 하면 이익을 취하는 가격 구조인 것이죠. 물론 정부나 국가에서 또 다른 형태, 형태의 규제나 어, 세금을 부과하는 방법을 어, 인위적으로 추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모든 거래에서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모두 대응이 될 수는 없으며 대응이 된다고 하더라도 합리적인 거, 규제의 수준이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합리적인 세금 부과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정하기도 매우 어렵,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어, 가치주의 경제에서는 권장 가격 모델에 사회적 가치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어, 공급하는 재화나 서비스가 일으키는 사회적 유해성이나 혹은 유익성을 가지고 어, 유익성을 어, 가치로 산정하고 이것이 공급자의 이익에 어, 직접적으로 바로 반영이 어, 영향을 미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어, 유해한 것이라면, 즉 사회적 가치에 어, 손실이 발생하는 재화나 서비스의 공급이라면 공급자는 국가나 사회에 어, 유해한 가치만큼을 거래시마다 부과해야 하고요. 반대로 유익하다면 어, 오히려 어, 국가나 사회가 어, 해당 공급자에게 그 유익한 그 가치만큼을 산정해서 그대로 어, 지불하게 됩니다. 이것은 소비자와 거래하는 가격에는 포함되지는 않지만 공급자가 매 거래시마다 소비자 가치와 소비, 소비자와 가, 가치 거래를 하는 것과 동시에 어, 사회나 국가와도 거, 가치 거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사회적 유해나 사회적 유익이 단, 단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것이라면, 그렇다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그 가치를 지속적으로 사회나 국가와 거래를 해, 그 거래 정산을 하게 됩니다. 보통의 공급이라면 아마도 어, 사회적 가치 증감은 발생하지 않을 텐데요. 그러면 권장 공급, 권장 가격 모델에서 어, 이런 경우에 사회적 가치 부분이 제로가 되기 때문에 공급자와 소비자 간의 가치 거래의 형태만 남게 됩니다. 하지만 사회적 여파가 발생하는 그러한 공급이라면 공급자는 반드시 어, 사회나 국가와 가치 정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공급자의 입장에서는 사회기, 사회적 유익이 발생하도록 해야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고, 반대로 사회적 손실이 발생한다면 그만큼 자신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따라서 사회적 손실이 발생하는 공급을 하려고 하지 않게 되겠죠. 어, 보통의 경우라면 어, 사회적 유익보다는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 손실은 어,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어, 대부분은 또한 환경적인 손실에 어, 해당되는 경우가 제일 많겠죠. 따라서 환경적인 유해를 만들어내는 공급을 공, 공급자가 하게 된다면 어, 공급자는 이 손실가치만큼을 사회나 국가에 내놓아야 합니다. 그 규모는 공급을 통해서 얻는 이익보다 훨씬 더 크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회적 가치라는 것이 그 대상자가 여러 명이고, 그 여러 명이라는 것이 몇, 그 원래 어, 소비자가 한두 명이라면 이, 이 사회적 가치에 영향을 받는 대상자는 어, 그거의 몇 배인 몇, 한 몇 배가 된 숫자가 아니라 훨씬 더 많은 숫자가 그 피해를 입게 되기 때문에, 피해나 또한 유익을 얻게 되기 때문에 어, 그, 그 사회적 가치로 인해서 공급자가 사회나 국가에게 지불해야 되는 가치는 소비자로부터 얻는 이익보다 훨씬 더 많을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어, 따라서 환경의 손실을 어, 일으키는 공급을 하면서 꿋꿋이 어, 버텨낼 수 있는 그러한 공급자는 아마도 가치주의 경제에서는 없을 것입니다. 어, 자본주의에서는 자신에게 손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환경의 손실을 일으키는 공급을 얼마든지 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치주의 경제에서는 그것이 공급자에게 직접적으로 어, 손해가 돌아오기 때문에 이런 공급을 하려는 공급자가 점점 줄어들게 되는 것은 필연적인 수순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부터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세 가지 종류의 환경 위기에 대해서 가치주의 경제에서 공급자들이 얼마나 사회적 손실이, 어, 손실 발생이라는 피해에 대해서 보상을 해야 하는지를 잠깐 개념적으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세 가지 환경 위기는 물리적 환경의 훼손, 화학적 환경의 오염, 그리고 생물학적 환경의 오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첫 번째로 어, 물리적 환경 훼손의 경우를 생각, 어, 살펴보면 음, 물리적 환경 훼손을 어, 원래대로 복구하는 것의 가치 소모가 어, 필요할 텐데요. 어, 그리고 또한 물리적 환경 훼손이 어, 지속되는 그 기간 동안 이런 환경 손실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 그 여파도 있을 텐데요. 이것도 같이 산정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좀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어, 개념적 설명에서 이 부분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어, 설명드리죠. 어느 산 중턱에 어, 별장이 있습니다. 아, 별장을 짓는, 짓는다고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별장까지 어, 차로 갈 수 있는 진입로가 어, 필요할 텐데요. 진입로를 어, 만들려고 할 때 단 요 여기 별장을 짓는 것과 진입로를 어, 건설하는 것은 어, 사회나 국가로부터 허락을, 허가를 받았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러한 경우에 어, 사회나 국가에게 허락을, 허가를 받았긴 하지만은 여전히 사회적 손실이 발생하는 것 자체가 없어진 것은 아니죠. 따라서 어, 그렇게 하고자 하는 공사를 하는 공급자는 어, 사회나 국가에 어, 어, 길을 내는 공사로 발생하는 환경의 손실에 대해서 어, 배상을 해야 합니다.
어, 배상의 방법은 원래대로, 원래대로 돌이킬 때, 원래의 모습대로 돌이키고자 할 때에 들어가게 되는, 어, 어, 비용일 텐데요. 어, 나무를 모두 원래대로 심으려면 소요되는, 그때 소요되는 인력이 얼마나 들어갈지, 기계나 장비가 얼마나 들어가서 얼마큼의 에너지를 사용하게 될지, 이런 것들을 모두, 어, 산정을 해서 총합을 구하, 구하게 됩니다. 어, 여기, 여기다 사람이 투입되는 경우에는 사람의 정신가치도 소모가 되는데요. 어, 사람이 또한 시간가치도 소모되죠. 사람이 소, 소모하는 시간가치와 정신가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따로 계산을 해서 더해야 하고요. 그리고 나무를 심었다고 해서 나무가 바로 자라는 상태가, 자라게 된 상태는 아닐 테니, 어, 나무들이 모두 자라려면 한, 어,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이 시간만큼이 얼마인지도 이것도 산정을 해야 하고요. 이것들을 모두 더해서, 어, 숲을 원래대로 복구하는 데 소요되는 에너지 가치가 얼마인지, 시간 가치가 얼마인지, 정신 가치가 얼마인지 합을 구해서 이 합이, 어, 공사를 진행하려는 주체자가 사회나 국가에 지불해야 하는 사회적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어, 화학적 오염도 마찬가지인데요. 만약에 누군가가 땅속에 유해한 화학물질을, 어, 묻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런 일을 허, 이런 일도, 이런 일은 허가가 안 될, 되지만 여기서는 허가가 되었다고 가정을 하고, 음, 그 가치 손실이 얼마인지를 마찬가지로 개념적으로만 산정해 보겠습니다. 땅에 묻은 것을 정화하는 데 소모되는 가치를 산정을 하면 되고요. 어, 먼저 땅을 파서 유해한 물질을 걷어내야겠죠. 그리고 유해 물질에 오염된 토양까지 인위적으로 정화하는 데 소요되는, 요구되는 에너지와 시간과 정신가치가 얼마인지를 모두 산정해서 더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자연정화가 필요한 부분은, 어, 자연정화의 기간을 시간가치로 소, 시간가치 소모로, 어, 보면 됩니다. 혹시라도 지하수가 오염되어, 오염되는 그러한 화학적 오염이라면 그 규모가 굉장히 방대해지며 다시 인위적으로 복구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연정화에 의존할 수밖에 없, 없을 것입니다. 역시 자연정화의 기간을 산정해서 시간가치로 감안해야 하고요. 여기에, 어, 개념적으로만 에너지와 시간과 정신가치 소모를 산정한다는 것, 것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실제로는 어, 이것이 구체적인 숫자로 계산이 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나와 있는 모든 재화나 서비스는 에너지와 시간과 정신으로부터 어, 나온 것이기 때문이죠. 어, 이제 어, 생물학적 환경 오염의 사례로 원자력 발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이 부분은 이미 영상을 하나 올려 놓았었는데요. 원자력으로 만든 전기는 지금보다 비싸야 정상이다. 원자력 발전에 의한 어, 전기 공급 가치를 계산해보자 라는 제목입니다. 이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원자력 발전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가치의 손실은 폐핵 연료, 연료봉의 처리 비용과 중저준위 핵 폐기물의 처리 비용, 그리고 사고 발생 시 손실 및 처리 비용이 이에 해당됩니다. 폐핵 연료봉은 고준위 핵 폐기물이며 어, 그것을 그대로 처리할 방법을 인류가 아직까지는 제대로 찾지는 못했습니다. 유일하게 가능성이 높은 방법은 지반이 튼튼하고 튼튼한 곳을 찾아서 거기에서 수 킬로미터 정도 파고 내려가서 고준위 핵 폐기물의 폐기 시설을 짓고 여기에 땅 속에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잘 처리해서 핵 폐기물을 묻고 어, 핵, 핵 열, 폐핵 연료봉이죠. 폐핵 연료봉을 묻고 나서 완벽하게 봉인을 하는 것입니다. 어, 이런, 이러한 공사에 어, 소모되는 에너지 비용이 엄청날 텐데요. 예상하건대 어, 그냥 예상일 뿐입니다. 어, 원자력 발전으로 얻은 전기를 모두 쏟아 부어야 이런 걸 만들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장소를 찾는 것도 매우 어렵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마땅한 아, 이렇게 수 킬로미터 쳐 땅을 파내려 들어가서 거기에다가 묻을 만한 마땅한 지반이 예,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도 완전한 방법은 아닙니다. 예상과 다르게 어, 지진이 일어나서 혹, 혹은 지각의 활동으로 땅속에 묻혀있던 것이 인간 생활에 영향을 주는 수준으로, 수준의 높이로 어, 올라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 후손들이 땅을 파다가 어, 그 문제가 되는 이 봉인된 어, 그 폐핵 연료봉들이 보관되어 있는 곳을 파낼 수도 있습니다.
어, 사고 발생 시 처리 비용을 어떻게 구하느냐, 이것은 사고가 일어날 확률 그리고 그때 피해 비용을 어, 곱해서 그리고 이러한 것들에 합산을 해서 예, 구하게 되고요. 이런 것, 이렇게 구하는 방법을 기대치라고 부르죠. 어, 고준위 핵 폐기장 건설 비용을 제외시키고 사고 발생 시 처리 비용, 비용 기대치만을 산정해도 엄청난 가치 손실이 계산이 됩니다. 아, 자본주의에서는 이, 이러한 사회적 비용에 대해서 부, 부담을 지우지 않기 때문에 공급자에게, 공급자들은 이러한, 어, 이러한 공급을 어, 충분히 할 수가 있겠지만은 자, 가치주의 경제라면은 어, 말씀드린 대로 권장 가격 모델이 있고, 권장 가격 모델은 사회적 가치가 합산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사회적 손실의 손실이 대규모로 어, 커지게 된다면 이런 비용을 지불하고서도 원자력 발전을 하려는 공급자는 아마도 어, 거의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어, 오늘은 어, 가치주의 경제는 환경의 위기를 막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환경의 위기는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욕심을 부추기, 부추기고 환경의 파괴에 아무런 불이익을 가하지 않는 것이 지금의 자본주의 현실입니다. 가치주의 경제에서는 환경의 손실이 공급자에게 엄청난 손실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공급을 하려는 공급자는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반대로 오히려 어, 환경을 보호하고 어, 사회적 유익을 더 내놓으려는 그러한 공급자들이 늘어나게 되겠죠. 어, 자신에게 그것이 실제로 이득이 되기 때문인데요. 가치주의 경제는 환경의 위기를 막을 뿐더러 환경을 살려낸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가장 더욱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가치경제 채널은 시청자분들께 재미를 주는 채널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자본주의 경제가 무너질 때를 대비해서 반드시 준비해야 하는 어, 경제체계의 대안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분들에게는 관심이 가지 않는 이야기들이지만 자본주의에서 경제의 모순이 쌓여, 쌓여가고 그것을 해결할 수 없는 한계점에 다가설수록 어, 가치주의 경제의 중요, 중요도는 더욱더 높아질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치경제 채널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시청과 공유는 가치경제 채널을 지속시킬 것이며 우리 후손들에게 희망 있는 세상을 물려주는 길을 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